오. 종과득과. 버스에서 내려 흙길을 따라 걸었다. 성글게 모여있는 촌락을 거치고 낮은 산을 지나 한참을 걸어 들어갔다. 병원은 안쪽 깊이 박혀 있었다. 두 사람은 버스 노선이 뻗치지 않은 병원까지 내내 걸을 수밖에 없었다. 둘은 아무런 말도 나누지 않았다. 목적지에 도착하여 안으로 들어가자 신생병원이라 그런 것인지 조용했다. 접수를 끝내고 의자에 앉아 차례를 기다렸다. 잠시 후 간호사가 나와 김은택을 호명했다. 아이가 자리에서 일어섰다. 진료실로 들어간 은택은 겪고 있는 증상에 대해 상세히 말한 다음 병명을 물어보았다. 의사는 경과를 지켜봐야 정확한 병명을 알 수 있다며 일단 입원 수속을 하라고 권했다. 수속을 마친 은택은 병동을 향해 올라갔다. 몇 개의 문을 거쳐 병동 안으로 들어서려 할 때 멀리 복도 끝에서 굉음을 내며 철문이 닫혔다. 문이 닫히자 덜컥 감금되는 분위기를 느낀 은택이 복도 끝을 향해 도로 달려나갔다. 양쪽에 서 있던 남자들이 달려가는 은택을 낚아채어 안으로 끌고 들어왔다. 은택은 병동의 창가로 달려가서 덧대놓은 보호 창살을 붙잡고 목 놓아 울었다. 남자들이 창살에서 은택을 떼어냈다. 남자들은 자기들을 직원님이라고 호칭하라며 엄포를 놓았다. 말을 잘 들어야 병동에서 생활하는 데에 지장이 없을 것이라고 은택을 을렀다. 직원님이라고 깍듯이 부를 것을 거듭 엄명한 보호사들이 은택의 침상을 정해주었다.
은택이 침상 위에 걸터 앉았다. 같은 칸 안에 있던 열 명의 사람들이 앉거나 누운 채로 은택을 쳐다보았다. 병동 안은 두 줄로 네 칸씩 분할이 되어 있어 팔십 명가량의 사람들이 입원해 있었다. 수용소 같은 느낌이 드는 곳이었다. 멀리에서 은택에게 손을 흔들었던 환자 하나가 슬리퍼를 끌며 옆 칸으로 옮겨갔다. 그는 사람들을 향해 극락세계를 외치며 인사를 하고 있었다. 떨떨한 심정으로 자리에 누운 은택은 뜬 눈으로 밤을 새웠다. 수십 명의 사람들과 수용소 생활을 하기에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생각이 들었다. 다음 날 은택은 병동 한쪽에 붙은 진찰실로 갔다. 지난밤에 잘 잤느냐는 의사의 물음에 한숨도 자지 못했다고 은택이 말했다. 그러자 의사는 정신에 이상신호가 온 사람에게는 본래 수면장애부터 생기는 것이라며 일단 잠을 푹 잘 수 있도록 수면제 처방을 하겠노라고 했다. 이후 은택은 수면제 때문에 밥을 먹으면서 졸고 한낮에도 잤으며 아침에는 아예 일어나지 못했다. 어떤 보호사들은 수면제에 취해서 일어나지 못하는 사람들의 뺨을 마구 후려치기도 했다. 식후에는 보호사들의 감시하에 사람들이 약을 먹었다. 약을 혀 밑에 감추어 두었다가 몰래 뱉어내는 사람들이 있었기에 감시는 철저했다. 얼마가 지나 진료일이 다시 돌아왔다. 의사는 은택에게 겪고 있는 증상에 대해 자세히 말하라고 했다. 귀에서 어떤 소리가 들리는 것 같다고 말하자 의사는 귀에서 들리는 내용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 말해보라고 했다. 분노 서린 여자의 음성이 쩌렁쩌렁 울리다가 온갖 복잡한 내용을 담은 소리들로 변한다고 은택이 말했다.
의사는 귀에서 들려오는 소리 외에도 또 다른 증상들이 생겨날 수 있음을 일러주었다. 의사가 환청에 대한 처방을 하자 복용해야 할 약의 개수가 늘어났다. 입원한 지 두어 달이 지났을 즈음 은택은 잠에 취하여 비틀거릴 뿐만 아니라 열 배쯤 커진 머리의 무게에 짓눌려 움직이지도 못한 채 누워 지냈다. 얼마의 시간이 더 흘러갔다. 혀가 마비된 은택은 말을 할 때 장애를 느꼈다. 말더듬이가 된 양 떼떼거리는 은택의 말을 사람들은 잘 알아듣지 못했다. 굳어진 혀 사이로 침까지 흘러나왔다. 정기진료에서 다시 만난 의사는 이제부터 본격적인 치료를 시작하겠다고 말했다. 그는 치료에 도움이 되도록 겪고 있는 증상에 대해 남김없이 말해달라고 유도했다. 남자들이 자신에게 이상한 짓을 하는 상상이 든다며 그들이 하려는 과도한 성행위를 은택이 묘사해 주었다. 말없이 듣고 있던 의사가 간호사에게 무엇인가 눈짓을 하는 듯 했다. 의사의 추가 처방에 따라 은택이 복용해야 할 약의 개수는 더 늘어났다. 잠을 잘 자지 못하는 것에 대한 처방과 환청이 들리는 것에 대한 처방과 성도착증적인 환상에 시달리는 것에 대한 처방이 더해져 은택은 수십 알의 약을 먹게 되었다. 혀는 점점 더 굳어져 갔다. 우연히 병동 바닥에서 은택이 책을 주워 읽어보았다. 책장을 넘기는데 글자들이 읽혀지지 않았다. 시력에 맞지 않는 두꺼운 도수의 안경을 끼고 책을 보는 것처럼 글자들이 식별되지 않았다. 눈이 먼 사람도 아닌데 글자들이 보이지 않다니 믿어지지 않았다.
다시 정기진찰을 받는 날 은택은 의사에게 눈이 보이지 않는다고 호소했다. 은택이 말을 어눌하게 해서 그런 것인지 의사는 잘 알아듣지 못하는가 보았다. 눈이 보이지 않음을 여러 번 강조하여 말하자 의사는 다른 환자들도 다 겪고 있는 약의 부작용일 뿐이라고 대꾸했다. 갈수록 악화되는 상황 속에서 은택은 한시바삐 병원을 나가야 한다는 어렴풋한 판단만을 할 수 있었다. 약을 끊어야만 약으로 인해 시작된 갖가지 부작용들을 중단시킬 수 있었다. 은택의 흐릿한 의식이 앞으로 진찰실에서 의사를 만나면 각종 증상들이 없어져서 상태가 호전된 것처럼 말하라고 시켰다. 그렇게 해서라도 복용하는 약의 개수부터 줄여야 했다. 보호사들의 감시 때문에 입안에 약을 숨겨두었다가 남모르게 뱉어내긴 어려웠다. 은택은 증상들이 호전되었다고 가정을 하여 서서히 약의 개수를 줄인 뒤 퇴원을 해야 한다고 생각했다. 퇴원이 안 되면 단기 외출이라도 받아내어 일단 병원을 나가야 한다고 판단했다. 정신과 약을 먹어서 그런 것인지 병동 안의 사람들은 대개 흐리멍덩했다. 그나마 은택의 옆칸에 있던 아줌마가 비교적 맑은 정신을 가진 사람이었다. 우울증으로 병동에 들어왔다는 아줌마는 복용하는 약의 개수가 적은 탓인지 멀쩡해 보였다. 정신을 완전히 놓고 허황한 말을 웅얼거리며 지내던 환자가 하나 있었는데 아줌마는 그의 손을 부여잡고 병동 안을 여행하듯 돌아다녔다. 또다시 정기 진찰을 받던 날 은택은 예전과는 다르게 숙면을 취하고 있다고 말했다. 잠을 자는데 애로사항이 없어졌다면 수면제를 조금 줄였다가 나중에는 빼주겠다고 의사가 말했다.
처방전에서 수면제가 제외된 때부터 은택은 차츰 졸음에서 해방되어 그다지 잠을 자지 않아도 되었다. 잠을 자지 않고 지내는 하루하루가 느리고 지루하게 흘러갔다. 차라리 잠을 자며 보냈던 날들이 나았다는 생각이 들 만큼 병동에서 보내는 시간은 넌더리가 나도록 길었다. 그날도 은택은 으슥한 시간까지 잠을 자지 않고 매트 위에 멍멍이 누워 있었다. 새삼 은택의 눈에 병동 사람들이 모두 잠을 자기 위해 이곳에 와 있는 것처럼 느껴졌다. 그렇게 밤을 보내고 있던 은택의 귀에 묘한 소리가 들려왔다. 소리는 병동 끝에 붙어있는 당직실 쪽에서 나는 것 같았다. 아니면 그 옆에 있던 보호실로부터 울려나오는 소리일 수도 있었다. 난리를 치는 젊은 여자 하나를 직원이 보호실로 데려가서 낮부터 감금해 놓았던 것이 기억났다. 보호실에서 나오지 않은 처녀가 아직 거기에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소리가 나는 쪽으로 가보려고 은택이 몸을 일으켰다. 병동 끝에 있는 당직실과 보호실 쪽에 불이 환하게 켜져 있었다. 스르르 자리에서 일어난 은택이 슬리퍼를 끌지 않고 조용히 당직실 쪽으로 걸어갔다. 환자들이 당직실 근처에서 어슬렁거리면 보호사들과 간호사들이 꺼려했으므로 가만가만히 다가갔다. 쪼가리처럼 붙은 작은 투명창을 통해 은택이 당직실의 내부를 들여다보았다. 테이블 위에 술과 음료수 병들이 놓여 있었다. 과일 바구니의 손잡이가 커다랗게 포물선을 그리며 앉아있고 포장지가 반쯤 벗겨진 채로 굴러다니는 떡과 먹다 남은 치킨 상자가 열려 있었다. 병동 안에서는 좀채 보기 드문 화려한 음식들이었다.
은택이 당직실의 손잡이를 약간 돌려보았다. 역시나 문은 평상시처럼 잠겨 있었다. 사람의 자취는 있으나 인기척이 없는 당직실을 훑어본 후 바로 옆에 붙어있던 보호실 쪽으로 몸을 옮겼다. 보호실의 떼창은 쇠창살이 겹쳐 있어서 안쪽이 잘 보이지 않았다. 고개를 이리저리 내둘러 창살 틈바귀 사이에 눈을 가까이 대고 실내를 들여다보던 은택이 재빨리 키를 낮추었다. 안에서는 믿기지 않는 장면이 벌어지고 있었다. 쿵쾅거리는 심장을 누르며 은택은 다시 고개를 올려 안을 엿보았다. 보호실 안에서 펼쳐지는 광경을 잠시 지켜보던 은택이 쾅쾅 내리찍는 심장 박동을 누르며 침상으로 돌아왔다. 다음 날 혼이 나간 듯 허공을 향해 지껄여대는 환자의 손을 붙잡고 함께 병동을 거닐어주던 아줌마에게 면회자가 와 있었다. 남편을 만나고 돌아온 아줌마는 갑자기 보호사들이 머무는 당직실로 가서 문을 두드렸다. 아줌마는 먼 친척 중에 하나가 어제 면회를 왔다가 퇴짜를 맞고 간 사실을 남편으로부터 들었던 차였다. 면회가 되지 않는다는 보호사들의 말을 듣고 아쉽게 돌아가게 된 친척은 마련해온 음식들만 놓고 간 모양이었다. 그런데 아줌마는 음식을 전달받은 일이 없었다. 아줌마가 보호사들에게 음식에 대해 물었다. 보호사들은 면회를 온 사람은 있었으나 먼 친척이라고만 말하는 그의 신분이 명확치가 않아 면회는 허락되지 않았으며 전달해달라는 음식은 없었다고 했다. 아줌마는 떡, 치킨, 과일 바구니 같은 음식 이름을 보호사들 앞에서 말해보다가 석연치 않은 마음으로 뒤돌아섰다. 돌아가던 아줌마는 보호실에 감금되어 있던 처녀가 진찰실을 향해 다가오는 것을 보고 멈추어 섰다. 처녀는 보호실에서 풀려난 모양이었다. 처녀가 다가가 진료실 문을 다급히 두드리자 정기진료를 하러 와 있던 의사가 문을 열었다. 처녀는 지난밤에 보호실에서 있었던 일을 남김없이 말했다. 환자의 얘기를 들은 의사는 무표정으로 앉아있고 보호사들은 얼굴에 난감한 표정을 띄었다.
보호사들의 횡포를 폭로한 후 처녀는 떨고 있었다. 어젯밤 당직을 섰던 보호사들 중에 하나가 처녀의 팔을 붙잡았다. 미친 여자가 헛소리를 하는 것입니다. 여기 병동 환자들이 수십 명인데 우리가 그런 짓을 했다면 이곳 환자들이 먼저 알았을 겁니다. 처녀는 울고 있었다. 교대를 하러 들어와 있던 보호사들은 교대도 하지 못하고 어쩔 줄 몰라 했다. 그때 은택이 나섰다. 지난밤에 보호실의 떼창을 통해 보았던 내용을 은택은 사람들 앞에서 그대로 말하였다. 증언을 듣고 있던 보호사 하나가 험상궂은 얼굴로 다가섰다. 처녀의 아랫도리를 벗기고 발버둥 치는 그 위로 엎어지던 남자였다. 남자는 은택을 보호실로 끌고 갔다. 남자가 한껏 인상을 쓰더니 은택의 뺨을 한 대 후려 갈겼다. 쌍년아, 지금부터 내가 묻는 말에 바른대로 답해. 내가 저 여자를 덮치는 것을 봤어? 남자가 은택의 뺨을 다시 한번 후려쳤다. 그런 사실이 있어 없어? 다시 한번 묻겠다. 내가 여자를 겁탈하는 것을 본 적이 있어 없어? 남자가 은택의 낯을 연달아 후려쳤다. 그런 후 가까이 다가왔다. 은택이 뒤로 물러섰다. 마지막으로 묻겠다. 그런 일을 본 적이 있어 없어? 없어요. 그렇지. 그렇게 사실을 말해야지. 누가 물어보면 지금처럼 바른 대로 말해야 된다. 알았지? 병문안을 왔던 이들이 가져다 놓은 음식들에다 술까지 따로 사와 파티를 하며 향응을 즐긴 남자는 은택의 대답에 안심이 되는 모양이었다. 그는 보호실을 나가며 여유 있게 은택의 몸을 훑었다.
가을의 끝자락에 찬바람이 쌩했다. 용연네는 오래 걸었다. 먼지가 흩날리는 소로를 걸은 지 한참이 되었지만 건물은 도무지 눈앞에 나타나지 않았다. 그즈음 용연네는 동네 사람들이 하나같이 인정머리가 없는 데다 냉정하다고 느끼고 있었다. 정신이 병든 자식을 구안하며 힘들게 살아가는 자신에게 동네 사람 누구도 측은지심을 가지지 않는 듯했다. 사람들은 자신들의 삶을 영위할 뿐 남에게 관심을 보이지 않았다. 용연네가 병동 면회실로 들어섰다. 은택은 몸이 많이 좋아져서 퇴원해도 될 것 같다고 용연네에게 말을 건넸다. 흘러나오는 침을 연신 닦아내는 중에도 약의 부작용이 약간 있을 뿐이라며 용연네를 안심시켰다. 다행히도 은택은 단기 외출 허락을 받아냈다. 은택이 병원에서처럼 제때에 약을 먹고 안정을 취하는 것이 아니므로 상태가 악화될 수 있음을 의사는 우려했다. 그렇게 되면 바로 재입원을 하라는 말을 흘려들으며 무더기 약봉지를 받아들고 은택은 병원 밖으로 나섰다. 입원하기 위해서 걸어 들어왔던 길을 되걸어 나갔다. 바깥 세상까지는 꽤 멀지막했다. 은택은 소매에 침을 닦으며 걸어갔다. 가기는 가는데 제자리 걸음을 걷는 것처럼 속도를 내지 못했다. 양쪽 다리의 길이가 맞지 않는 양 은택의 몸이 기우뚱거렸다. 은택은 한쪽 다리를 절며 걷고 있었다. 다리 한쪽이 둥그렇게 원을 그리며 제자리에 발자국을 찍으니 앞으로 나아가지 못했다. 뇌성마비를 앓고 있는 양 다리를 돌리며 걷던 은택에게 용연네가 말을 걸었다. 그 사이 먹는 것은 되게 잘 먹었나 보다. 살이 그렇게 덕실근 찐 것을 보니. 그런데 살이 쪄서 그런 거야. 왜 그렇게 삐뚤거리며 걷지를 못하냐? 은택은 다리를 계속 절었다. 침을 닦아내가며 뒤뚱거리는 몸을 끌고 꾸역꾸역 따라오는 은택을 용연네가 뒷눈질에 보는 것 같았다.
설핏 용연의 눈에 물기가 비친 것 같았다. 그 눈가에 어린 것이 눈물이라고. 자신을 쳐다보던 눈에 분명 눈물이 맺혀 있었노라고 은택은 믿고 싶었다.